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라. 그들에게 일러라. 너희는 대대손손 옷자락 끝에 술을 만들어야 하고 그 옷자락 술에는 청색끈을 달아야 한다. 너희는 이 술을 볼 수 있게 달도록 하여라. 그래야만 너희는 주의 모든 명령을 기억하고 그것들을 실천할 것이다. 그래야만 너희는 마음 내키는 대로 따라가거나 너희 눈에 좋은 대로 따라가지 아니할 것이고 스스로 색욕에 빠지는 일이 없을 것이다. 그리고 너희가 나의 모든 명령을 기억하고 실천할 것이며 너희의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될 것이다. 민수기 십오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 절 말씀. 가나안 땅 정탐 후 이스라엘 백성은 크게 실망했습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을 보시며 하나님 또한 실망하고 분노하셨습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의 신뢰관계가 깨졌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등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등진 출애굽 일 세대 모두를 광야에서 죽게 하실 것이며 그들의 자손만이 약속의 땅에 들어갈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십오 장 이 절 말씀은 이렇습니다. 이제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줄 땅, 곧 너희가 살 곳으로 들어갈 것이다. 여기서 너희는 출애굽 일 세대가 아니라 출애굽 이 세대입니다. 십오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출애굽 일 세대를 향하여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이 세대에게 말씀하십니다. 민수기 십오 장은 주로 제사법에 대한 말씀입니다. 사실 제사법에 대해서는 레위기에서 자세하게 말씀하신 바가 있습니다. 그때는 출애굽 일 세대를 대상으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민수기 십오 장에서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될 출애굽 이 세대만을 대상으로 제사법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번제, 서원제, 자원제를 드릴 때 소나 양, 염소와 같은 짐승을 바칠 뿐 아니라 그와 함께 드려야 하는 곡식제물과 부어드리는 제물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특별히 곡식제물을 강조하셨습니다. 이때 제물로 드리는 곡식은 약속의 땅에서 거두어들인 곡식입니다. 그 제사는 출애굽 일 세대가 하나님께 드릴 수 없는 제사입니다. 오로지 출애굽 이 세대만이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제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이집트의 노예살이에서 구원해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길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해 수많은 기적과 이적을 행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시련을 만날 때마다 그 하나님을 잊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심지어 그들은 노예살이했던 이집트로 되돌아가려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 모두를 즉시 전염병으로 쳐서 없애려 하셨지만 그 마음을 접으셨고 출애굽 이 세대에게 새로운 희망을 거셨습니다. 민수기 십오 장에서는 속죄의 제사 또한 강조합니다. 하나님을 거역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용서받을 수 있는 길을 레위기에 이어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모르는 가운데 실수로 저지른 잘못은 용서받을 수 있지만 일부러 지은 죄는 용서받을 수 없다고 못 박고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을 모독한 것이며 주님의 말을 경멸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가나안 땅을 정탐 후 이스라엘 백성들이 벌인 일이 그런 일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자신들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모독하고 주님의 말씀을 경멸했던 것입니다. 삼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의 말씀은 용서받을 수 없는 죄에 대한 하나의 케이스를 다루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안식일에 나무를 하다가 들켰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를 진 밖으로 끌어내 돌로 쳐 죽이라 명하셨습니다. 안식일에 나무를 한 것이 죽을 만한 일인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이라면 분명 달리 말씀하셨을 것입니다. 이 본문의 강조점은 모든 죄를 하나님께 용서받을 수 있다고 여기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무슨 잘못을 저질러도 속죄 제사만 드리면 용서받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시대의 대제사장과 율법학자들처럼 율법의 본령인 생명살림의 정신을 잃어버리고 오로지 율법을 들어 사람들을 정죄하고 심판하려는 자세도 잘못이지만 아예 애초부터 모든 죄는 용서받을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자기의 잘못에 대해 무한히 관대한 태도를 가지고 사는 것 또한 잘못입니다. 십오 장의 마지막 말씀은 옷술에 대한 말씀입니다. 옷술에 대한 규례는 이렇습니다. 너희는 대대손손 옷자락 끝에 술을 만들어야 하고 그 옷자락 술에는 청색끈을 달아야 한다. 너희는 이 술을 볼 수 있게 달도록 하여라. 그래야만 너희는 주의 모든 명령을 기억하고 그것들을 실천할 것이다.
그래야만 너희는 마음 내키는 대로 따라가거나 너희 눈에 좋은 대로 따라가지 아니할 것이고 스스로 색욕에 빠지는 일이 없을 것이다. 옷자락 끝에 술을 만들고 또 그 술에 청색끈을 달고 살면 보기에도 이상하지만 생활하기에는 대단히 불편했을 것입니다. 손을 사용할 때마다 그 옷술과 끈이 걸리적거렸을 것입니다. 그 불편한 옷술과 청색끈을 달고 살라는 말씀은 매사 행동거지에 있어 그것을 통해 주님의 명령을 기억하고 그 명령을 실천하며 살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정탐과 관련해 일어난 참사를 염두에 두고 묵상할 때 마음에 더욱 아프게 다가옵니다. 정탐꾼들은 눈앞에 있는 어려움들을 보면서 자신들을 구원하시고 많은 어려움에서 건져주신 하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그들이 정탐 과정 중 하나님을 기억했다면 그러한 불행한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일상의 순간순간 말씀을 묵상한다는 것은 어찌 보면 거추장스럽고 불편하며 삶의 효율을 떨어뜨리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옷술과도 같은 주님의 말씀을 우리 삶에서 불편하다 제거한다면 우리는 언제든 파국을 맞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하실 수 있는 모든 일을 행하셨건만 우리는 하나님의 그 귀한 수고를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만들어버릴 때가 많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희망을 주셨건만 우리는 하나님께 절망을 안겨드릴 때가 많았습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그 절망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당신의 언약을 충실하게 지켜가시며 묵묵히 내일의 희망을 열어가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게 해주십시오. 그 기억을 디딤돌 삼아 바른 길을 가게 해주십시오. 아멘.